간편한 목공, 기계 없이도 척척 잘 만드는 목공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나무와늘보의 늘보입니다. 코너브라켓을 이용한 테이블 만들기 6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다리를 조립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요. 그 전에 모서리 접기라는 거를 해야 됩니다. 이 다리, 이 모서리, 예, 이런 모서리들 있죠? 그 다음에 에이프런에서도 이런 모서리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서리들을 미리 우리가 이걸 면을 뭐 샌딩을 하거나 대패질 하거나 할 때 모서리를 미리 접지 않는 이유는 그 모서리가 미리 없어지면 제작 과정에서 오히려 불편하거나 그런 점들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시기에 모서리를 접어줘야 되는데 바로 지금이 그 시기입니다. 뭘로 하느냐? 모서리를 많이 날리고 싶지 않다. 그럴 경우에는 대패를 이제 조금만 하면 되기도 하는데 아예 대패도 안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수공구 중에 드라이버 같은 걸 보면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연마가 되어 있는 놈들이 있습니다. 또는 뭐 센터 펀치의 이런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으로 문질러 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네, 각이 굉장히 뾰족하게 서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걸로 이렇게 놓고 그냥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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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보시면 이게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네요. 예, 보이나요? 예. 먼지 하나 없이 코너를 이렇게 둥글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모서리들을 아주 먼지 하나 없이 대패밥도 안 나오게 간편하게 모서리를 라운드 처리를 할 수 있는데요. 요 디자인에서 제가 제안 드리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 에이프런 바깥쪽 모서리 있죠? 바깥쪽 모서리. 그 중에 지금 얘를 에이프런을 이게 거꾸로 엎어 놓은 거잖아요. 예, 그랬을 때 위 바깥쪽 모서리, 그 모서리를 많이 접어줄 겁니다. 그건 왜 그렇게 하느냐는 테이블이 다 완성이 되면 알게 될 거고요. 아까 그런 드라이버로 아무리 문질러 봐야 안 되겠죠. 그럴 때 대패로 다듬습니다. 자, 그런데 대패가 두 개가 있으면 편해요. 하나는 날을 좀 많이 꺼내서 꺼내놓은 거, 그 다음에 하나는 아주 조금만 꺼내놓은 거, 이렇게 준비하시면 간편하게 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얼만큼을 접을 거냐면 한 요게 23mm인데 한 12mm 정도, 예, 요 정도.
정확하진 않아도 됩니다. 예. 요만큼을 깎아낼 겁니다. 요만큼을. 이걸 깎아내는데 트리머 같은 걸 생각하시겠죠? 자, 우리는 먼지 안 내고 안전하게 간편하고 쉽게 강력한 대패를 이용해서 이걸 깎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날을 많이 꺼내놓은 놈으로 깎기 시작합니다. 쭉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쭉 해줍니다. 쓱. 요 대패 하실 때요, 모서리 같은 거 할 때는 이렇게 똑바로 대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삐딱하게 해서, 원래는 대패를 잡는 손이 대패 바닥 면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는데 이 경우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하시다가 대패가 지나간 면이 좀 많이 거칠게 나오면 반대로 긁어보시면 좀 깔끔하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쪽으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대패 바닥면에 손이 내려가도 된다는데 이 경우는 지금 이렇게 하시다가 이런 데 손이 탁 걸리면 굉장히 크게 다쳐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대패 바닥면에 손을 내리지 말고 이 경우에는 지금 제가 카메라 방향하고 이게 자, 이렇게 하시다 보면 금근 것과 달리 조금 그 원래 하려고 했던 각도보다 조금 안 맞아요. 연필선이니까 좀 안 맞아도 지워도 상관없습니다. 맞추는 방법은 이 각도로 지금 해서 이렇게 됐으니까 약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끝까지 어디는 좀 살이 많이 남아있고 어디는 살이 좀 많이 없어져 있고, 그러면 살이 많이 남아있는 쪽을 세팅을 아주 얇게 해놓은 놈으로 해줍니다. 그렇게 하면서 고르게 좀 맞춰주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패를 할 때마다 이 각도가 조금씩 다르면 이게 약간씩 좀 둥글둥글해지겠죠. 이게 하나의 면으로 탁 나와야 이쁘거든요. 지금 카메라 위치하고 대패질하는 방향하고 지금 매우 불편해가지고 이게 좀 뭘 해도 자세가 좀 나와야 좋거든요. 대패질을 하면서 자꾸 끝에 와서 카메라를 툭툭 쳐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4개의 모서리를 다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리를 붙일 준비가 됐습니다. 여기서 잠깐 서양대패는 미는 거고 목대패는 당기는 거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그냥 거꾸로 잡고 하면 돼요. 서양대패도 너무 크지 않으면 거꾸로 잡고 당길 수 있습니다. 예, 너무 고정관념에 휩싸이지 마시고 만약에 이렇게 밀어야 되면 거꾸로 잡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신나게, 즐겁게, 재밌게, 무아지경으로. 그리고 이렇게 제작 과정 중에서 마킹을 해가지고 연필 자국이나 이렇게 오염된 부분들이 있으면 그것도 그 대패 날을 아주 미세하게 꺼내놓은 놈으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싹 대패해주면요, 정말 아주 곱게 됩니다. 자, 요런 부분 있잖아요. 요런 부분은 여기에 대패가 지나가고 나면 여기 이 나무에는 상처가 날 수 있어요. 그러면 그 상처 난 부분부터 걸어 가지고 쓱 지나가면은 싹 깔끔하게 없어집니다. 이렇게 T자 같은 거. 그리고 그 다리가 바닥에 닿는 부분 있잖아요. 그 부분이 결의 끝이기 때문에 요 엔드 그레인이라고 하죠. 여기는 그레인이라고 하고, 요 부분 모서리는 꼭 접어 주셔야 됩니다. 이게 잘못해서 툭 걸리면 이게 쫙 하고 일어납니다. 그래서 꼭 접어줘야 되는데 어미날 같은 거 하나 여분을 준비하시면 좋고요. 자, 이런 걸로 일단 모서리 쪽을요, 꼭지점 쪽을 이렇게 45도 방향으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눌러서 일단은 없애줍니다. 이렇게 없애주신 다음에, 자, 이런 거 하실 때도요, 이렇게 자꾸 하시면 안 돼요. 이 날 앞에 내 손이 있으면 안 됩니다. 날 뒤에 내 손이 있게 해서 이런 거 하실 때요, 이게 아주 일정하게 이렇게 하고 싶으세요? 그게 마치 기계로 한 것 같고, 저는 그게 그다지 이쁘다고 하기도 그렇고 자연스럽지 못해서 저는 그냥 이렇게 뭐랄까 자연스럽게 되는 게 더 좋던데요. 자, 이제 그 다리를 이제 코너 브라켓에 연결하기 위해서 이 코너 브라켓의 구멍, 두 개의 구멍 위치에 이제 보링을 할 센터를 마킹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중심선을 긋기 위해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는 중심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지 찍어 가지고, 자, 이렇게 해서 싹 올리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중심선을 그어야 되겠죠. 이런 조그만한 얇은 나무떼기를 하나 준비하셔서 그냥 이렇게 대고, 예, 여기만 마킹이 되면 되죠. 예. 자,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반드시 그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찍고, 코너 브라켓에 이 구멍의 위치가 표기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에서 9mm, 예, 끝에서 여기가 9mm고 그 다음이 61mm 위치입니다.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9mm 띄고 52mm예요. 그러니까 61mm죠. 여기서부터는. 자, 그 위치에 금을 긋습니다. 그거는 요런 캐가키가 좀 편하겠습니다. 이렇게 61mm. 4개를 동시 다 해야 되겠죠. 똑같이 이렇게 마킹을 합니다. 혹시 금을 잘못 그었을지 모르니까, 예, 실제 코너 브라켓을 이렇게 딱 대서 만나를 보십시오. 요 위치에 이제 보링을 하면 되겠습니다. 얘를 이제 사전 보링을 해야 되는데요. 예, 못을 박기 위해서. 근데 그 구멍을 뚫을 때 얘가 이렇게 45도로 뚫는 게 좀 어렵죠. 사실 취미 목공에서는 이런 거를 이렇게 똑바로 세워놓는 이런 지그 하나 만드는 것도 사실 만만치 않습니다. 이렇게 긴 나무를 45도 이렇게 쭉 자른다는 거는 테이블톱 같은 게 있어야 돼요. 이 45도 커팅은 사실 유튜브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막 만만한 게 아니에요. 위험한 부분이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게 없기 때문에 틀, 치구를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목재를 준비를 해서 이런 거 할 때는 그 합판이 좋아요. 자, 합판에다가 그림을 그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하실 때 이걸 미리 여기를 잘라버리지 마세요. 이걸 나무가 조그매지면 여러 가지 취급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건 붙어있는 상태에서 잘라내고 그 다음에 이걸 잘라내시는 게 좋아요. 자, 요런 거는 뭐 쉽죠. 연기자가 있으니까, 예, 연기자로. 예. 그런데 이제 요 높이가 같아야 됩니다. 요 위치가 같아야 돼요. 그래서 선을 쭉 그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린 뒤에 반절을 가를 거고 거기에 중심이 한 요 정도 되니까요. 그 정도에다가 또 수직선을 그어줍니다. 자, 이렇게 그었습니다. 근데 얘네 두 개가 이제 똑같으면 좋은데 겹쳐서 자르면 좀 똑같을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오히려 똑같지 않을 수가 있어요. 이게 겹쳐서 하면 저쪽은 오차가 더 커집니다. 설명하기 좀 애매해요. 그래서 각자 자르는 게 오히려 나을 수 있어요. 일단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으신 다음에 나무를 이렇게 갖다 대서 이렇게 잘 맞추신 다음에 자, 이렇게 대고 톱질을 하시면 되겠죠. 이 합판은 켜기나 자르기나 비슷하긴 한데 켜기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켜기로 처음에 시작할 때 45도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진 않아요. 처음에 조금 이렇게 이렇게 부비적 부비적 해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들어갔다. 그러면 이제 톱 뒤를 잡고 그대로 당기십니다. 이때 이제 지난 시간에 했었죠. 요게 이쪽으로 자빠지기만 하고 이쪽으로는 못 자빠지기 때문에 약간 얘를 뒤로 살짝 물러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톱질을 하시면 거의 수직으로 내려갈 겁니다. 이 정도에서 한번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같은 방법으로. 자, 이 정도 했으면 살짝 나머지 하나도 똑같이 해서 자르면 되겠습니다. 이거를 두 개를 이 높이 바닥에 맞춰서 얘를 딱 놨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바닥에 놓고 이렇게 했을 때 요 꼭지 위치가 같으면 되겠죠. 같고, 이 각도도 지금 거의 다 똑같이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할 수 있으면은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무슨 특별한 사람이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 위치를 맞췄는데 여기가 좀 차이가 있다. 그러면 이 부분을 이렇게 같이 잡고 여기를 대패로 똑같이 깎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된 밑판에 얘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붙이기 싫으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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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위치 뒤에다가 못을 두 개를 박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45도 받침대가 만들어졌습니다. 한번 올려놔 보겠습니다. 자, 네, 아주 편안하게 기분 좋게 잘 됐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놓고 구멍을 뚫어야 되는데 일단은 무슨 못으로 박든 이게 이렇게 이제 고정을 해서 이렇게 못을 박을 때 이 뒤로 터져 나오면 안 될 거잖아요. 요 거리를 재봐야 되겠죠. 그게 한 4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못을 이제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단 가장 간편하게는 이런 직결 스크루라고 하죠. 요런 형태를 접시머리 나사라고도 하는데 flathead라고 합니다. 코너 브라켓의 요 직경이 8mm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머리가 10mm 이상 되는 10에서 12mm 정도면 적당한데요. 예, 이렇게 해서 그냥 직결로 박으면 됩니다. 요 사전 보링하는 보링의 직경은 얼마나 돼야 되느냐, 이 나사 산까지 포함한 크기가 이거는 지금 6mm예요.
그래서 나사산을 뺀 이 나사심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렇게 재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쟀을 때 이게 몇 나오는지, 지금 이거는 4mm가 조금 안 나와요. 그래서 4mm로 보링을 하시면 될 겁니다. 간편하시게는 요런 걸 선택하실 수 있고요. 요런 것보다 더 튼튼하게 하는 방법은 미리볼트라고 하는 것 중에 요런 정도들이, 이거는 일반 좀 나사 전문점에 가시면 가구 볼트라고 해서 이런 거 파는데요. 요거는 제가 사용해 봤을 때 요 머리의 두께가 좀 얇아요. 그래서 요 박는 방법은 헥스, 육각 렌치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게 강하게 빠바박 돌리면 여기가 끊어져 버리는 걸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여기 머리 두께가 좀 얇아요. 요거는 지금 스텐 육각 렌치 볼트라고 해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저는 요걸 사용할 건데, 또 일반적으로는 이런 그냥 육각 볼트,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얘는 그냥 직결로 나무에 곧바로 박으면 되는 거지만, 얘네들은 나무에 곧바로 박을 수 없어요. 나무에 곧바로 박으면 오히려 얘가 낫습니다. 이런 놈들은 요런 슬리브 또는 뭐 dowel이라고 부를 수도 있겠는데, 이게 보통은 슬리브라고 합니다. 이런 거를 뭐 우리말로는 번데기 나사 뭐 이렇게 부르는 명칭도 있는데, 요런 게 있습니다. 여기 안쪽에 암나사가 있고 바깥쪽에 큰 겉나사가 있어서 요게 나무에 딱 박힌 다음에 이놈들이 이제 체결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좀 더 튼튼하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 방법을 하면서 요거 박는 것도 배우고, 이놈의 규격은 8mm 짜리입니다. 머리 크기는 13mm나 나옵니다. 자, 우리는 이제 이놈을 다리에 박아야 돼요. 자, 그래서 이놈의 겉규격, 요 나사산을 뺀 직경을 봅니다. 이게 10mm예요. 그럼 우리는 10mm로 보링을 하면 되는데, 이 머리도 조금 묻혀야 되거든요. 나무 표면에 요 높이가 있어 가지고 요 직경이 지금 14mm가 조금 안 되는데요. 14mm짜리 그 일반적으로 목공 보링 비트는 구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포스너 비트 15mm로 저는 요 머리가 살짝 묻힐 수 있도록 요 정도 한 3mm 정도를 파주고 그 다음에 10mm를 파도록 하겠습니다. 포스너 비트 15mm짜리, 시중에 보통 포스너 비트가 제일 작은 게 12mm, 그 다음에 15mm예요. 그 다음에 10mm로 보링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너 비트의 깊이는 3mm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마킹을 해서 이렇게 돌리면 까만 표시가 보입니다. 이 브래드 포인트를 센터에 잘 맞추고, 이게 저 boring machine이라고 보르방? 드릴 프레스 이런 게 있으면 거기다 할 수도 있지만요. 그런 게 없어도 이 정도는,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는 좀 간편하게 해도 됩니다.
네, 이런 게 잘 되려면 여러분들이 항상 총을 수직으로 이렇게 세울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요 볼트에 머리를 뺀 길이만큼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더 안 들어갈 땐 이렇게 나무 가루가 꽉 끼어서 그래요. 이거를 이렇게 빼서 해주시면 쉽게 또 들어갑니다. 네, 됐습니다. 이렇게 4개를 다 보링을 하신 뒤에 이제 이놈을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이 앞에 육각 렌치로 돌릴 수 있도록 이렇게 자리가 나 있는데, 이걸 막상 이런 걸로 이렇게 해서 똑바로 처음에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빼딱하게 들어가고, 왜냐하면 이게 나선이기 때문에 처음에 들어갈 때 손의 힘만 가지고 얘를 잘 이렇게 수평을 잡아서 이렇게 수평을 잡아서 하기가 조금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이게 근데 되네. 예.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고 나면 이렇게 완벽하게 수직으로 들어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그 정도면 돼요. 괜찮아요. 이렇게 무조건 이걸 계속 조이시면 안 됩니다. 이게 꽉 조인다고 계속 돌리면 다 무너져서 이제 그 죽도 밥도 안 됩니다. 처음에 이렇게 육각 렌치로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으시면, 사실 이거를 똑바로 이렇게 세워서 집어넣게 하는 보조 그 비트가 있어요. 근데 그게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그걸 사기보다는 이렇게 긴 같은 그 직경에 이 들어갈 나사, 요 머리를 잘라버린 거, 이런 영상들은 4인치 그라인더로 뭐 이런 거 쇠 자르는 거 많잖아요. 그 대가리를 잘라버리시고 조금 다듬은 다음에 너트 두 개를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신 다음에 얘를 돌려서 이렇게 해서 이놈을 총에 물어요. 자, 이렇게 물으신 다음에 내가 똑바로 세우셔가지고 천천히, 요때는 천천히 들어야 돼요. 1번으로 해서, 자, 요렇게 해서 집어넣고 거꾸로 돌리면 빠지는데, 만약에 얘가 같이 빠지는 수도 있어요. 이게 딱 단단한 나무면 같이 빠지면요, 얘를 위로 이렇게 위로 이렇게 돌려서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걸 박았잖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일단 요거를 조금만 더 조여보고요. 예, 자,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이렇게 어렵사리 이걸 박아 넣는 이유는, 이런 직결로 하면은 이 지름이 작고 요놈이 나무 사이에 이렇게 있을 때 얘가 좀 흔들리기 시작하면 이 이격이 쉽게 생겨요. 특히나 무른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 박힌 쇠의 직경이 작으면 이격이 생겨서 이게 흔들흔들 나중에 흔들흔들 하게 될 수 있죠. 구멍이 넓어지면 이제 어떻게 사실 그걸 수정하기가 쉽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굵은 슬리브를 박아 넣고 하는 건데, 사실은 또 이 슬리브가 흔들리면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 슬리브를 딱 고정하기 위해서 본드를 바르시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본드를 바르면 여기가 녹이 나요. 나중에 나사를 빼보면 나사까지 녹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방법은 한번 박았다 빼신 다음에 이런 순간 접착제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국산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일반 철물점에 거의 다 있습니다. 요 뒤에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031, 그래서 일반용 뭐 22 이렇게 되는데 이게 굉장히 종류가 많죠. 일단 굉장히 묽은 거, 요게 1번이 묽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 놈을 구입을 하셔서 요걸 자르시고요. 끝을 이쁘게 잘 자르세요. 요걸 계속 써먹으면 좋습니다. 이런 화학 접착제류들은요, 대개 보관 방법이 뭡니까? 전부 다 냉암소예요. 그러니까 요 비닐봉투를 그대로 보관용으로 쓰시면 좋으니까요. 다 쓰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클립을 이렇게 딱 물어가지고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본드가 한번 쓴 다음에 이게 자빠진 상태로 있으면 안 된다고 제 옛날 순간접착제 그 관련한 영상에 얘기를 했었습니다. 자, 이놈을 저는 지금 이미 한번 열어서 썼던 거라서요. 처음에 사시면 요게 이제 따로 떨어져 있습니다. 봉투 안에 이걸 잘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요게 안에 침이 있는데 요 침으로 가운데 이렇게 뽕 하면은 구멍이 미세하게 납니다. 자, 요 상태에서 요 안에 그냥 뿌려주세요. 이렇게 스미도록. 자, 이놈이 무슨 역할을 해주느냐? 이 나무를 굉장히 딱딱하게 해줍니다. 이렇게 눕혀서 또 좀 뿌려주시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굳으면 나무가 굉장히 단단해져요. 딱딱해지고 구멍이 조금씩 조금씩 넓어진다거나 이걸 좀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꼽으실 때 핀이 이 구멍 안으로 다시 잘 들어가도록 잘 하시고요. 자, 이제 한 5분 10분 뒤에 다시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꼭 손으로 적절한 압력이 느껴지면 멈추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4개를 다 체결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요. 요거를 계속 이제 자리를 내고 뺀 다음에 이 묽은 순간 접착제로 이 내부를 발라서 딱딱하게 해줘야 되는데, 이걸 바꾸서 빼면 이놈을 남겨놓고 이게 다 빠지면 또 렌치로 잡아 돌려야 되고 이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이놈이 아예 안 빠지게 하시려면 플라이어로 얘를 이렇게 살포시 잡으신 다음에 <clears throat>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박았다가, 아이고 힘이 너무 셉니다. 예. 박았다가 빼면 얘가 같이 딸려 올라옵니다. 이런 식으로 8개를 다 하신 다음에 마지막 8번째 놈에서 이놈들을 풀어주시면 이렇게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역방향으로 이렇게 하시면 남겨놓고 빠지게 됩니다. 자, 지금 체결할 건 아니고요. 또 아직 할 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끝!